안녕하세요. HSK 전문 강사 김은정입니다. 이 시간에는 11월 HSK 6급 시험을 대비해서 대비 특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달에 이어서 독해 2부분을 시험 보기 직전에 한눈에 정리할 수 있는 총정리로 또 이어서 강의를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독해 2부분 같은 경우에는 빈칸 넣기예요. 그러니까 독해 1부분도 어렵지만 독해 2부분 빈칸 넣기는 5급, 6급으로 올라올수록 이게 좀 난이도가 어렵죠. 단순히 어휘의 뜻을 가지고 하는 것도 아니고 전략이 있고 또 공부를 좀 꼼꼼하게 해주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시험 직전에 오히려 시험 전날, 당일날 내가 독해 2를 어떻게 정리를 하고 가야 될지가 조금 더 난감할 때가 있고, 독해 2는 이론이 되게 많아서 뭐 정리가 쭉 성어 돼 있고 양사 돼 있고 유의어 돼 있고 뭐가 많아요. 그걸 다 보면 내신처럼 막 이걸 다 보면 막 문제가 그대로 나와서 맞추고 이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전략이 중요한 거야. 아, 내가 독해 이 부분을 시험 보기 직전에 어떤 전략을 가지고 어디에 포인트를 두고 최소한의 해석을 가지고 맞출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응관계 빈칸 넣기는 HSK 4급, 5급, 6급 쭉 이어지면서 무조건 호응이에요. 빈칸은 이 내용을 가지고 그냥 내가 해석해서 넣는 게 아니라 빈칸 양옆에 어디든 그 반경 어디 안에 반드시 짝꿍이 있어요. 그 짝꿍을 찾아서 걔를 넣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근데 웃긴 건 뭐냐면 짝꿍을 찾을 수는 있는데 보기가 다 비슷해, 내용이. 그래서 아, 이게 의미상으로는 얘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내용이 다 의미가 비슷한데 차이점이 되게 헷갈릴 것 같은 유의어를 공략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서 호응관계랑 유의어 이 두 가지 포인트가 사실은 독해 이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생각하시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술어 목적어 호응관계는 입이 아파요. 제가 독해 이 부분 무조건 호응관계 술어 목적어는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보시면 中国古代 해놓고서는 뒤에서 좌우 이렇게 쭉쭉 지나가요. 얘가 장기간 동안 세계의 선두적인 위치를 했는데 해놓고 지금 동사 자리가 비어 있어요. 제가 이제 조금 여러분이 보기 편하게 사지선다용으로 준비하지 않고요. 그냥 이제 고르는 걸로 예시를 들었는데 여기 동사 자리예요. 具备랑 占有가 나와 있어요. 목적어 봐야 돼요. 주어까지 확인을 하시면 좋긴 하죠. 다리죠, 다리. 근데 목적어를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술어랑 목적어 보란 얘기는 진짜 많이 해요. 그래서 여러분 반드시 술어의 짝꿍은 목적어다. 그러니까 되게 육급적으로 한번 접근을 해볼게요. 조금 이따 비슷한 얘기도 할 건데 영화는 제작하는 거지, 그죠? 제작을 하는 거지 이거를 제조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영화를 보고 제작을 골라야 되는 거예요. 대량 생산을 할 수 있는 제품을 보고 제조를 고르는 거고요. 그러니까 반드시 동사의 짝꿍은 목적어라는 거. 이렇게 보셔야 돼요. 地位를 봐야죠. 地位, 중요한 지위를 차지하다. 占有地位. 진짜로 1년에 한두 번은 나와요. 占有地位가. 그래서 6급을 좀 공부하시는 분은 아, 이거 쉬운 문제다고 딱 맞출 수 있는 거고요. 占有地位. 근데 의외로 잘 못 맞춰요. 점유하다 아니거든요. 땅을 점유하는 게 아니라 어떠한 지위를 차지하다란 뜻이니까 자꾸 이거를 독음에서 한국어적으로 접근을 하셔서 6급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거 틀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볼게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시험을 조금 잘, 너무 많은 걸, 왜냐면 지금 시험 직전에 보는 대비 특강으로 제가 포커스를 맞추고 강의를 준비했기 때문에 많은 양이 아니라 시험에 이렇게 딱딱 나올 수 있는 것들 몇 개만 딱딱 짚고 넘어갈게요. 具备를 넣었으니까 具备는 갖추는 거예요. 준비해서 내가 备가 들어갔으니까 갖추는 거예요. 条件, 어떤 여건이나 아니면 자격, 资格도 쓰거든요. 그런 게 갖춰진다. 处于는 어디 어디에 처하는 거죠. 어떠어떠한 상태, 状态나 情况이 올 수 있어요. 创造奇迹 하면 기적을, 창조는 없는 걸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기적을 창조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거는 쓰기 파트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일 수 있는 표현인 거죠. 어떤 성공담 같은 거 이야기할 때 创造奇迹,具备条件,占有地位 이거라도 오늘 기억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접속사의 호응관계는 나와요. 그러니까 뭐 안 나올 수도 있는데 뭐 많게는 한두 문제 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건 알아야 맞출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尽管이랑 위치가 있어요. 그러면 해석이 되는 경우는 좋지만 해석이 돼도 사실 모호할 수가 있어요. 뒤에 但이 나오죠. 그럼 보통 虽然이 와야 되는 건데 虽然이랑 똑같은 게 尽管인 거죠. 이것도 기억하시는 거예요. 왜냐면 6급은 지금 점점 구어체에서 문어체 사용으로 바뀌고 있기 때문에 결혼이 한 사람을 행복하게 꼭 만드는 거는 아니지만 가장 의지할 만한 나만의 저장 창고 같은 거는 될 수 있다라고 이제 나오는 부분인데 해석이 다 안 돼도 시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尽管 하면 但 보고 尽管 골라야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시험에 많이 나오는 그 접속사를 잠깐 볼게요. 위치가 나온 김에 which A 不如 B, A가 B만 못하다. 그쵸? 위치가 나오면 不如 쓰셔야 된다라는 거. 그다음에 不仅는 不但而且랑 똑같죠? 即使 설령 뭐뭐일지라도. 이게 무슨 얘기냐면 위치를 보고 不如를 고르고 不如를 보고 위치를 골라요. 而且를 보고 不仅을 고르고 不仅을 고르고 而且를 고르고 即使를 보면 也, 也를 보면 即使를 고르라고요. 그러니까 빈칸 넣기는 그 호응관계를 봐야 되는 것들이 많아요, 이게. 그러니까 맥락상 해석상으로 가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적혀져 있고 정해져 있는 고정 패턴 호응이 있다라는 거 신경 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관여와 명사가 무슨 뜻이냐면 더 앞에 있는 게 더 뒤에 있는 거, 이거 5급에서부터 굉장히 많이 강조되는 내용이에요. 더 앞에 있는 걸 보고 더 뒤에 있는 걸 고르셔야 돼요. 그러니까 더가 있으면 더 앞, 뒤가 둘이가 짝꿍인 거죠. 그쵸? 되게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아주 매섭게 추운 여름날보다는 겨울날 가능성이 더 높잖아요. 너무 찌는 듯한 무더위에 어느 여름날일 가능성이 좀 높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laughs> 왜냐면 제가 가능성이 없다고 얘기하는 건 요새 기상이변이 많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호응관계라는 게 있어요. 더 앞에 있는 게 더 뒤에 있는 걸 본다라는 거. 춘추전국 시대에 제후국들이 패권을 차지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 다 그렇다 쳐도 激烈가 있고 强烈가 있어요. 근데 강렬하다, 强烈는 보통 햇빛에 많이 쓰거든요. 그러면 여기는 激烈的竞争하고 둘 중에 뭐가 맞을까 하면 치열한 경쟁을 펼친다. 그래서 이러한 각축전을 통해서 뭐 춘추 5대 그 패권, 뭐 칠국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이 나왔다는 거죠. 뭐 짱궈, 전국시대 7대 영웅 이런 게 다 여기 나왔다. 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데 해석이 다 안 이루어진 상태여도 竞争을 보고 激烈를 골라라. 强烈는 阳光이랑 같이 오고 이게 되게 여러분 6급 이론책 같은 거 보면 이게 다 한 번씩 보셨을 내용이에요. 근데 이걸 단어를 다 외우는 것보다 일단 더 앞에 있는 걸 보고 더 뒤에 있는 걸 고른다. 强烈阳光, 猛烈는 맹렬한 바람이나 불, 시험에 여러 차례 나왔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람이나 불을 보고 猛烈를 고르셔야 되는 거고요. 剧烈는 그렇게 시험에 자주 나오진 않지만 剧烈 같은 경우는 보기에 많이 나와요. 오답용으로. 그러니까 운동 격렬하게 했을 때 剧烈가 나올 수 있다는 거, 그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 우리가 봐야 될 게 유의어를 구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앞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그래, 내가 빈칸의 앞뒤를 보고선 아, 이 내용이 이 맥락상에서 이 단어가 들어갈 것 같은데 보기 네 개가 다 비슷한 뜻인 거예요. 그러면 난 이거 뭘 골라야 되지? 그래서 헷갈리기 쉬운 유의어들이 고정적으로 출현하는 그런 패턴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오늘 조금 공부해 가시면 이거는 그래, 이 유형을 알고 전략을 알다기보다는 이게 그대로 시험에 나올 때 딱 집어서 맞춰라의 개념이 조금 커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보시면 헷갈리기 쉬운 형용사 유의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충 시리즈라고 해서 充分이랑 充足랑 充沛랑 充实랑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보기 4개가 이렇게 있어. 뭐야, 다 충분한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고르지? 이유가 충분할 때 分을 써요. 그 수준이 이유가 이거면 충분해. 근데 이제 足를 쓰는 경우는 이게 충족시키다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아니에요. 충분하다란 뜻이에요. 넘치는 거예요. 충분한데 뭐가 충분하냐면 좋게 만족시켜야 되는 거. 그러니까 필수 불가결한 것. 예를 들어서 반드시 있어야 될 거예요. 수면, 그리고 시간, 그 다음에 식물들 같은 경우에는 이곳에다가 이 식물을 심으면 수분이나 태양빛이 충분해. 그러니까 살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충분할 때, 잠도 무조건 필요하잖아요. 시험에 나오는 경우는 수면이나 아니면 식물의 경우에는 태양빛이나 수분 같은 거 나올 때 많이 나오거든요. 기억을 하시고, 沛 같은 경우는 이게 도시 시자 앞에 물이 막 넘쳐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充沛를 이 글자를 보시면 힘이, 정신과 힘이 굉장히 넘쳐난다 할 때 쓸 수 있다라는 거. 충실한 거예요. 그럼 그대로 한국어로 생활에 충실하다. 그래서 그냥 개념을 기억하는 게 아니라 充分 하면 理由가 있고 充足는 뭐 睡眠은 수면도 있을 수 있고 阳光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건 무조건 精力예요. 充沛는 精力로 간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美妙랑 巧妙는 왜 중요하냐면 한국어적인 언어 간섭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미묘하다랑 교묘하다로 해석이 되니까 여러분 딱 들었을 때 미묘하다 하면 긍정적인 뉘앙스일까요? 약간은 조금 부정적인 것 같을까요? 라고 물어보면 긍정적인 것 같진 않죠. 미묘해 그러면 그 기분 좋게 듣는 사람 많진 않을 거예요. 근데 미묘하다라는 건 중국어에선 아름다울 미자 美가 들어갔기 때문에 100% 아름답다예요. 100% 좋은 뜻이에요. 언어 간섭 받지 마셔야 됩니다. 巧妙도 같은 맥락에 굉장히 제가 지금 중요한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헷갈리기 쉬우니까 자꾸 6급에서 출제를 하는 거예요. 巧妙 같은 경우에는 교묘하다죠. 안 좋은 뜻일 것 같잖아요. 교묘하다. 근데 중국어에서 7, 80% 이상은 긍정적인 의미로 쓰여요. 절묘한 거예요. 아주 진짜 말 好巧啊. 내가 제주도 여행을 갔는데 친구를 하필 거기 그 음식점에서 딱 약속도 안 했는데 딱 만난 거예요. 好巧啊 이렇게 하잖아요. 어쩜 이렇게 절묘하게 맞아 떨어졌어? 巧가 교묘하다가 나쁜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주 기가 막히다, 절묘하다. 그래서 아름다운 노랫소리 아름다운 거예요. 100% 미묘한 거 아닙니다. 아주 아름다운 거예요. 그리고 构思 너의 아이디어 와 진짜 절묘해 기가 막혀 기발해 할 때 뭘 쓸 수 있다? 巧妙를 쓸 수 있다라는 거. 和谐가 있어요. 이거는 人与自然 和谐로 그냥 기억을 하세요. 사람과 자연이 조화를 이룬다. 서로 조화를 이룰 때 和谐를 쓰고요. 和蔼는 5급까지는 잘 등장하지 않는 단어예요. 상냥한 선생님, 상냥하다는 뜻이라는 거 뜻을 좀 기억하시면 좋고요. 坚도 坚 시리즈가 있는데 같은 글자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뒤에 걸로 보셔야죠. 强은 강한 거예요. 성격이 세요. 강해요. 근데 定은 결정을 내리는 거잖아요. 그 내린 결정이에요. 그래서 의지가 나는 확고하게 그거에 대해서 결정을 내렸어요. 意志가 坚定하다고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물론 개념적으로 그래 의지 같은 거 확고하다 할 때 쓴다 해도 아예 문장으로 기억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坚定이랑 意志가 같이 온다라는 거. 严重은 많이 쓰이죠. 아, 악화됐어. 심각해. 안 좋아. 할 때 严重을 쓰고요. 그 严厉 같은 경우에는 엄격한 거예요. 엄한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말하는 투가 되게 严厉해. 그래서 이렇게 디테일한 거. 严만 봐서는 잘 모르겠어. 구분이 안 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유의어까지 이렇게 쭉 훑어보면서 제가 설명드리고자 하는 건 우선 한 50% 정도는 빈칸의 위치를 봤을 때 호응관계, 내가 단어를 몰라도 찍더라도 빈칸 앞이나 뒤에서 짝꿍이 될 만한 여지, 특히 술어나 목적어, 더 앞에서 더 뒤에 있는 걸로 여러분의 어휘력을 가지고 내가 배웠던 단어가 아니어도 문제를 푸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 오늘 제가 설명드린 유의어들 있잖아요. 술어, 목적어, 호응관계 몇 가지들이랑 그다음에 형용사나 이런 것들의 유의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사실 시험에 나오는 전형적인 부분들이기 때문에 암기식으로 조금 기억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 6급 독해 이 부분이 쉽지는 않습니다. 시험 전에 뭐 소거법을 쓴다, 뭐 어떤 전략을 쓴다 이렇게 복잡한 것보다는 아, 호응관계, 아, 유의어, 내가 이것만 좀 신경 써야겠다. 시험 직전에 그렇게 그 두 가지 포인트만을 기억하시고 시험 현장에 임하시면 아, 내가 조금 모르는 단어나 어려운 부분이 나와도 당황하지 않고 그 포인트에 맞춰서만 보시면 찍더라도 조금은 더 정답 확률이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배웠던 이 모든 것들을 이용해서 독해 이 부분에서 실질적으로 점수 향상을 거두시길 바라면서 수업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